안녕 여러분! 안녕주주들 영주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네 렌즈를 파헤쳐주마! 오늘 파헤쳐볼 렌즈는 바로 렌즈미의 컬러스캔들 전색상을 리뷰해볼 겁니다. 원래 두 가지인가 한 가지 색상만 나와 있었는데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돼가지고 어, 이거 리뷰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이번에 컬러스캔들 다색 렌즈로 나온 색상들이 핑크, 블루, 퍼플, 그레이 이렇게 총 네 가지 색상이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 숫자가 이렇게 써있어요. 구, 이십사, 십구, 십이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가장 작은 숫자부터 까볼게요. 이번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혼혈 렌즈보다 가격이 싸가지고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다색 렌즈인데요. 이게 정말 끼면 눈이 막 요래요래해지는지 직접 보겠습니다. 얘는 렌즈미 컬러스캔들 구 번이고요. 블루 색상입니다. 그래픽은 이런 모양이고요. 그래픽 직경이 십삼 점 칠이라고 하는데 테두리가 연해서 그래픽 직경이 십삼 점 칠이라도 홍채 밖을 벗어나는 그래픽은 발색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진하다. 되게 영롱보스한데 제가 한번 껴볼게요. 블루 색상은 이런 느낌입니다. 낀 쪽이랑 안 낀 쪽 차이를 보면 은근 발색이 진해요. 테두리가 연해서 홍채 밖으로 벗어나는 건 발색이 안 될 것 같다 그랬는데 아니었어. 청록색으로 보이세요? 약간 청록색으로 테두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신기하다. 그럼 어서 빨리 반대쪽도 껴볼게요. 멀리서 보면 약간 블루라는 느낌보다는 청록빛이 더 센 것 같아요. 그리고 눈 동공까지 그래픽이 약간씩 있어서 정면 이렇게 카메라를 볼 때 눈 주변이 약간 흐릿흐릿하게 보여요. 근데 엄청 예민하지 않은 이상 이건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것 같은데 훌라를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제가 눈알을 굴려본 결과로는 훌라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훌라는 없는데 제가 얇은 걸 끼고 있다가 지금 다른 렌즈를 바로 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방금 꼈던 것보다는 좀 더 두꺼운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런 렌즈는 장시간 동안 착용하면 좀 눈의 피로를 더 쉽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 눈물 갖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 무쌍인데도 개눈이 안 되는 걸 보니까 그래픽 직경이 조금 크긴 하지만 무쌍이신 분들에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그래픽 크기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렌즈를 껴볼까요? 지금 두 번째 그레이 색상을 다 뜯어줬고요. 렌즈통 안에 넣어놨는데 그래픽이 진짜 아름다워요. 겉부분에는 약간 브라운기 돌게 테두리가 있고 안쪽에는 뭐 핑크, 노랑, 청록 그 그래픽 안쪽에는 되게 여러 가지로 오묘한 색상들이 촘촘히 이렇게 모여있거든요. 어, 되게 빨리 껴보고 싶다.
와, 이거 짱 이뻐, 짱 이뻐, 짱 이뻐. 이거 짱 이뻐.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보이세요? 이쁜 거 보여요? 이쁜 거? 짱 이쁘죠? 헉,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어떡해, 어떡해. 렌즈미 컬러스캔들 십이 번 그레이 색상인데요. 낀 쪽 안 낀 쪽 차이 보이시죠? 낀 쪽이 좀 더 홍채가 커 보여요. 그쵸? 근데 되게 이쁘죠? 그쵸? 짱 이쁘죠? 내 심장을 저격했죠? 아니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나 영상에서 맨날 낄 것 같아. 어떡하지? 근데 얘도 약간 동공 주변에 흐릿하게 보이긴 해요. 그래픽이. 아예 시야를 가리진 않고요. 약간 흐릿한 정도? 방금 전에 블루 색상보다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쵸? 되게 진짜 혼혈렌즈 그래픽 좀 더 많은 거 낀 느낌? 여러 가지 색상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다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셀카로 찍으면은 눈 안쪽이 되게 빛나 보인다? 보이세요? 아무튼 여기다가 같이 사진 찍을 건데 눈이 되게 고양이 눈처럼 초롱초롱하게 나와요. 고양이 같아. 짱 이뻐. 그쵸? 아, 저 그레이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훌라는 아까 전에도 없어서 이번에도 없겠지만 제가 눈알을 굴려봤을 때는 훌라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훌라가 생기는 이유가 자신의 안구 굴곡과 렌즈 굴곡이 잘 맞지 않을 때 훌라가 생기는데 저는 요 컬러스캔들 렌즈는 잘 맞네요. 나하. 그리고 얘는 블루 색상처럼 그렇게 튀지 않아요. 그쵸? 그럼 빨리 다음 색상 한번 껴볼까요? 다음 색상은 렌즈미 컬러스캔들 십구 번 핑크 색상이에요. 이 핑크 색상은 보라색, 파란색, 핑크색, 노란색, 초록색 되게 여러 가지로 섞여 있는데 그중에서 핑크랑 보라 느낌이 가장 세요. 약간 핑크색 유니콘을 보는 듯한 느낌? 그럼 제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핑크색도 이쁜데? 짱 이쁘지 않아요? 얘도 되게 이쁘다. 되게 핑크, 어우 예뻐. 어우 이것도 이쁘다. 어머, 어머 얘도 이쁘다. 어머 진짜 만원 치고 진짜 잘 뽑았다. 되게 핑크 색상은 눈 안에다가 오로라를 넣어놓은 듯한 러쉬 거 중에 띵크핑크라는 게 있는데 그 띵크핑크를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레이도 이뻤는데 핑크는 또 다른 매력의 그 이쁨이 있다. 그럼 이제 훌라를 한번 체크해볼까요? 렌즈를 뒤집어 끼지 않는 이상 훌라는 다 전체적으로 없네요. 근데 그 동공의 그 약간 그래픽 흐림은 조금씩 조금씩 보여요. 다음 렌즈를 한번 봅시다. 마지막 렌즈 렌즈미 컬러스캔들 이십사 번 퍼플 색상인데요. 테두리는 되게 은은하게 보랏빛이랑 파란빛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는 하늘색이랑 핑크색 이런 계열들이 깔려 있거든요. 퍼플이 아니라 블루인데? 그렇지 않아요? 되게 코튼 캔디 느낌이다. 아, 왜 이렇게 이쁜 게 많아? 속상하게? 못 고르잖아. 이쪽 안 낀 쪽 낀 쪽인데요. 얘도 그래픽 직경은 똑같이 십삼 점 칠이고요. 테두리 발색이 확연하게 티가 나네요. 그럼 반대쪽도 껴봅시다.
아까는 되게 파란빛이 많이 돌았잖아요. 근데 제가 거꾸로 껴서 그랬던 거였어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늑대 눈알 같지 않아요? 어, 눈 되게 어머 어머 이쁜 것 봐. 얘는 약간 우주를 담아놓은 듯한 느낌이네요. 아, 이번에 이쁘다. 진짜 잘 냈다. 어떡하지? 와, 이거 이게 제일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그 늑대 눈알처럼 약간 파란빛 도는데 좀 빛나 보이는 파란빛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보면. 얘도 한번 훌라를 볼까요? 이 다색 렌즈는 제 눈알 굴곡과 잘 맞는 것 같아요. 훌라가 없는 걸 보니까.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아이를 꼽으자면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낄 것 같은 렌즈는 그레이 렌즈였어요. 지금 끼고 있는 퍼플 색상도 마음에 드는데 저는 이 그레이 렌즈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냥 뭔가 착용하고 났을 때 제일 호들갑 많이 떨었던 렌즈가 이 그레이 렌즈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평소에는 이 그레이 렌즈를 많이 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렌즈미 컬러스캔들 네 가지 전색상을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제가 보여드렸던 렌즈들 중에 뭐가 가장 예뻤나요? 저처럼 그레이가 가장 예뻤나요? 이 렌즈는 개봉하고 삼 개월 정도 껴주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합니다. 너무 렌즈 오래 끼지 마시고요. 깨끗한 손으로 끼고 빼고 하시고 다들 건강한 눈 관리도 하면서 렌즈를 끼시길 바랄게요. 렌즈 초보 입문자들을 위한 영상은 여기 카드 걸어놓을 테니까요. 한 번씩 가서 봐주시고요. 또 다른 리뷰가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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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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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들 여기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요. 한 번씩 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